저는 오늘 40일가량 중앙아시아 여행을 마치고 유럽도 아니고 그렇다고 아시아라고 하기도 애매한 미지의 지역인 코카서스로 떠날 겁니다. 사실 세계 지도를 보다 보면 아시아에서는 가장 생소한 지역이 바로 여길 건데 러시아 밑에 이 조그만 지역이 바로 코카서스인데요. 근데 이 조그만 땅에 나라가 무려 3개나 붙어 있습니다. 바로 조지아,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인데요. 딱 봤을 때 한국하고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이 세 나라는 마치 한중일같이 서로서로 티격태격하는 아주 긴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최근까지도 아제르바이잔하고 아르메니아는 전쟁을 했죠. 그래서 그런지 제가 이 코카서스를 여행할 때도 대체 왜 그럴까 하는 아주 기묘한 일들을 많이 겪었는데요. 아무튼 제가 이 코카서스 여행을 시작할 나라는 바로 아제르바이잔입니다. 아제르바이잔으로 말할 것 같으면 이 코카서스의 가장 동쪽에 있는 카스피해를 마주하고 있는 나라인데요. 한국인한테는 꽤나 생소한 나라지만 그래도 곽튜브님으로 많이 알게 되셨을 텐데 이 나라 생각한 것보다 상당히 많은 비밀이 있었습니다. 일단 아제르바이잔의 1인당 GDP는 8,000달러로 그 중에서도 제가 여행을 시작할 도시인 수도인 바쿠는 무려 1인당 GDP 2만 달러로 러시아 모스크바, 터키 이스탄불하고 맞먹는 수준이라고 해요. 저도 마찬가지로 이 바쿠에 가서 생각보다 어마어마하게 발달한 모습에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여러분, 석유하면 사우디나 두바이가 생각나시겠지만 이 아제르바이잔도 무려 수출의 90%가 석유랑 천연가스일 정도로 석유가 넘쳐나는 나라인데요. 얼마나 석유가 많으면 제가 갔을 때 석유가 무려, 그런데 이 나라 또한 타지키스탄처럼 대놓고 드러나지만 않았다 뿐이지 무려 독립 이후부터 쭉 30년간 한 가문에 의해서 이어지고 있는 독재국가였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이 아제르바이잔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수도 바쿠를 여행해보면서 이 나라가 대체 어떤 나라일지 직접 알아볼 겁니다. 제가 있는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에서 아제르바이잔까지 가려면 비행기를 타야 됐는데요. 일단 중앙아시아를 떠나면 더 이상 머리를 못 자를 수도 있다는 불안감에 고려인 미용실에서 야무지게 머리도 잘라주고요. 그렇게 바로 공항으로 향해줬는데 보통 다른 나라들은 국제공항을 아주 먼 곳에 격리를 해두곤 하는데 타슈켄트는 시내에서 딱 15분, 제가 갔던 그 어떤 나라보다 국제공항이 가까워가지고 아주 그냥 시작부터 편안했습니다. 공항도 국제공항 치고는 아담했지만 공항은 아담한 게 개꿀. 제가 오늘 타고 갈 항공사는 우즈베키스탄 항공으로 우즈벡을 넘어서 중앙아시아에서 가장 큰 항공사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출발하기도 전부터 과연 중앙아시아 최대 항공사는 어떨지 벌써부터 두근거려버렸는데 일단 오늘 제가 향할 목적지는 아제르바이잔의 수도 바쿠였는데요. 바쿠행이긴 하지만 체크인은 다행히 빠꾸 안 먹고 잘 했고요. 네, 죄송합니다. 가방도 붙였는데 여러분 이 가방을 잘 봐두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출국 심사를 마치고 안으로 들어왔는데 그런데 아까 아담해서 좋다는 말을 취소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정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겉보기에는 쇼핑몰도 있고 그럴싸해 보였는데 아니 이게 전부였고 안에 제대로 된 식당이 없습니다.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카페라도 갔는데 심지어 카페 가격도 여기가 우즈벡인지 스위스인지 머리에 혼선이 올 정도로 출국 심사 끝났다고 매정하게 비싸게 팔아먹고 있었는데 또 배는 눈치 없이 저한테 밥 달라고 소리를 치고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거의 10,000원을 내고 칡소형 치즈 피자빵이랑 환타를 사줬습니다. 맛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피자빵에 재료만 다 빼고 10,000원에 먹는 맛이었고요. 근데 심지어 콘도 안 넣는 아주 선 넘는 짓을 해가지고 못 참겠어서 제가 직접 콘을 사가지고 한국식 피자빵을 만들어 먹었습니다.
그렇게 어느새 아제르바이잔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탈 시간이 됐는데요. 당연한 거지만 한국인은 저밖에 없었고 비행기는 꽤 컸는데 중앙아시아 일장 항공사의 첫인상은 색감이 우리나라 KTX 일반석을 컨트롤 C 해다가 비행기에다가 컨트롤 V 한 그런 느낌이었는데요. 발간격도 비행기 치면 나름 넓었고 내부도 쾌적하니 중앙아시아 여행은 마무리까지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그렇게 비행기는 이륙했고 넓은 초원하고 넓은 빙판을 한참 달리다 보니까 나름 국적기라서 무료로 음료수도 줬고요. 오렌지 주스인데 기가 막혀 버렸고 콜라로 혈까지 뚫어주니까 어느새 기내식이 나왔는데요. 기내식은 과일에 채소에 빵에 치즈에 햄에 견과류에 소고기 덮밥이 나왔는데 아니 이게 은근 안 매운 제육볶음 소고기 살짝 넣어가지고 비벼 먹어버리는 그런 맛이라 오묘했달까요. 그렇게 행복 식사하던 와중에 옆자리에서 자꾸 껌도 주고 이것저것 도와주시길래 아 정말 친절하다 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이거 안산이에요.
네. 안산이에요?
네.
오.
갑자기 이게 무슨 상황이냐고요? 우즈벡에서 아제르바이잔 가는 비행기에서 옆자리 아저씨랑 한국어로 안산 이야기랑 쿠쿠 이야기를 해버리는 이 상황을 여러분 전두엽이 받아들이지를 못할 건데 주작 아니고요. 알고 보니까 한국에서 일했던 한국어 능력자라고 해요. 아무튼 그렇게 저도 못 먹고 있는 미쳐버린 함바집 사진에 쿠팡 어플 인증까지 해버리다 보니까 시간이 간지도 모른 채로 어느새 아제르바이잔 공항에 착륙했는데요. 공항은 솔직히 그냥 아담하니 깔끔했고 이 형님은 아쉽게도 회사에서 단체 워크샵으로 왔다고 해서 이별했고요. 근데 아제르바이잔은 K 여권 파워가 미치지 않는 몇 안 되는 당첨 지역인지 아쉽게도 입국하려면 비자가 필요했는데 비자 가격은 25달러로 통장이 살짝 아야했고요. 그렇게 가방이 나왔는데 그런데 달라진 게 느껴지시나요? 제 여행에서 든든한 보호막이 돼주던 배낭 커버가 사라졌습니다. 코카서스 여행 시작부터 홀딱 벗겨져 버린 기분에 멘탈이 상당히 나가긴 했지만 어찌저찌 잡았고요. 다음으로는 돈을 뽑았는데 일단 스무스하게 뽑히긴 했는데요. 여기 돈은 마나트라고 하는데 무슨 마법사 학교 돈 단위 같지만 1마나트가 한 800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그렇게 출발하려고 발걸음을 떼자마자 예상치도 못한 심각한 문제가 생겼는데요. 여기 아제르바이잔 공항에서 시내까지는 조금 떨어져 있는데 옵션은 딱 두 개, 택시 아니면 버스인데요. 당연히 그지인 저는 버스를 타야 됐는데 아니 근데 버스를 타려면 버스 카드를 만들어야 되는데 문제가 버스 가격은 딱 1.5 마나트인데 제가 얼마를 넣든 잔돈을 돌려주지 않는다고 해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돈의 최소 단위는 20마나트, 이걸 넣었다가는 아제르바이잔 대중교통 발전에 이바지 해버리는 꼴밖에 안 되는데 근데 제가 그 정도로 속이 넓지는 않아서 어떻게든 이악 물고 바꿔보려고 했는데 아니 이런 일이 워낙 잦은지 아무도 안 바꿔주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길 잃은 강아지 꼴을 하고 있으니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다행히 공항에서 일하시는 아주머니께서 몰래 지인 찬스로 바꿔주셨습니다. 시작부터 아제르바이잔에 정뚝덜 하려다가 또 이렇게 뜻밖의 의인에 감사드렸고요. 그렇게 시내로 향했는데 아무리 봐도 제가 여태껏 갔던 나라들보다 상당히 도시화된 느낌이 시게 나죠. 건물들도 삐까번쩍하니 겉에 모습만 봤을 때는 전형적인 중동 석유부국의 느낌이 확 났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버스를 내려서 출발하려는데 여기서 또 두 번째 문제가 발생합니다. 아니 유심부터 살려는데 근데 유심이 무려 관광객만 강제 한 달 구매에다가 최소 3만원부터 시작이더라고요. 아무리 봐도 사기 같아서 무슨 두바이 초콜릿 구하러 다니는 것 마냥 온 동네에 있는 모든 통신사를 다 돌았는데요. 아니 근데 전부 다 똑같길래 저는 오래 있어봐야 여기 일주일도 안 있을 건데 대체 왜 외국인만 한 달치를 강제로 구매해야 되는 건지 상당히 석이 나가버렸고요. 아까 버스표도 그렇고 나라에서 은근히 관광객들 삥 뜯으려고 하는 게 느껴져가지고 학창시절 PTSD가 와서 힘들었습니다. 덕분에 오자마자 정이 뚝 떨어져 버리려고 하는데 그러거나 말거나 일단 시내에 들어갔고요. 하필 이때가 딱 크리스마스 이브여서 크리스마스 준비가 한창이었는데 남들은 다 데이트할 때 저는 통신사 순회 공연하고 있는 게 조금 웃프긴 했지만 여기서 살짝 이상한 점이 있었는데요. 아제르바이잔의 종교는 이슬람교가 96%로 진짜 이슬람 그 자체인 나라인데 아니 근데 독특하게 크리스마스를 한국급으로 기념하고 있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일단 아제르바이잔은 종교랑 정치를 구분하기도 했고 여기도 예전에 소련 땅이었어가지고 소련 문화가 아직 남아서 그렇다고 해요. 그렇게 아제르바이잔에서 묵을 첫 숙소로 향했는데 와, 동네가 무슨 성벽을 지나니까 이런 크리스마스 마켓이 또 나오고 아기자기한 중세 마켓까지 나와버리는데 이 정도로 예쁘면 삥 좀 뜯겨줄만 할지 는 농담이고요. 삥 뜯지. 그렇게 저의 코카서스 여행 첫 숙소에 도착했는데요. 배경은 뜬금없이 영국 런던인데 여긴 아제르바이잔이고요. 가격은 하루에 2만원 정도였는데 2만원 치고는 방도 넓고 조용하니 좋았어요. 그렇게 다음날이 밝았고요. 어젯밤의 혼란은 어디 갔나 싶을 정도로 동네는 평화로웠고 골목골목 아기자기하면서 이슬람 향기가 솔솔 나는 게 딱 아시아랑 유럽의 그 중간 어딘가의 느낌이었달까요? 그렇게 본격 아제르바이잔 여행이 시작됐는데 제가 여기서 가장 먼저 할 건 당연히 배꼽시계부터 끄기. 근데 또 그냥 밥 먹으면 재미없으니까 첫 끼는 한국의 김치급으로 아제르바이잔의 상징과도 같은 음식이란 부탑을 먹으러 갔는데요. 아니 근데 일단 무슨 식당이 중앙아시아 뺨치게 고급스럽길래 바로 교양 있게 블레이저 장착해줬고요. 부탑은 쉽게 말해서 석가탑, 다보탑 같은 탑 이름은 아니고요. 아제르바이잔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난 국민 음식이라고 해요. 근데 솔직히 국민 음식이고 뭐고 한국인 입장에서는 생전 처음 들어본 이름이라 대체 뭘까 싶긴 한데 아무튼 바로 시켜봤는데요. 그럼 이렇게 얇디 얇은 인도 난같이 생긴 무언가가 나오는데 순간 비주얼 보고 인TSD 올 뻔했지만 생각보다 상당히 다르더라고요. 일단 이 얇은 빵 안에 치즈가 살포시 들어있고 그 안에 또 만두 고기 같은 게 진짜 쥐똥만큼 들어있는데 대체 무슨 맛일지 바로 먹어봤는데요. 맛은 딱 인도 난 사이에 치즈 넣어먹는 맛이었고 고기는 본인 있다고 출석 체크만 하는 그런 수준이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너무 짜가지고 콜라 DLC는 필수 구매였고요. 그렇게 아제르바이잔식 치즈 고기쌈 야무지게 즐겨주니까 느끼함 수치 싹 올라와가지고 고민하던 도중에 아니 무려 아제르바이잔식 국밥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름은 쿠프탈리 아리스타로 무슨 롤 캐릭터 이름 같긴 하지만 일단 비주얼은 퍼질 대로 퍼진 멸치칼국수 라면 면을 국에다가 박아놓은 느낌인데, 아 이거 해장에 딱인. 일단 느끼함 수치 제거 한번 해주려고 바로 먹어봤는데요. 맛은 딱 한국인들이라면 아는 소고기 뭇국에서 무 빼고 양파 넣고 끓여버린 그런 맛이었어요. 위에는 양고기 경단이 올라가 있었고 중간중간 콩도 씹히는데 이게 또 여기서는 은근 밥 같은 느낌을 내더라고요. 우리나라에 돼지고기 국밥이 있다면 아제르바이잔에는 양고기 국면이 있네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감기 걸린 게 아니시라면 굳이 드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국밥에 두탑까지 라임 좋게 먹어주고 나온 돈은 딱 한국 돈 10,000원 나왔는데요. 그럼에도 물가가 전반적으로 1.5 중앙아시아는 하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밥을 먹고 본격적인 산책을 나서줬는데요. 제가 있는 곳은 올드시티라는 곳으로 알고 보니까 무려 진짜 1000년 전에 만들어진 성벽으로 둘러싸인 실제 중세도시였더라고요. 아 그래서 예뻤구나. 근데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포켓몬스터 태초마을에서 NPC가 미니맵 주는 거 마냥 저한테 지도를 주는 NPC들도 있었는데요. 문제는 너무 많이, 아무튼 갑자기 유럽 와버린 기분에 잔뜩 신나버렸긴 했는데 문제는 동시에 길이 너무 미로라서 방탈출을 동시에 진행해줬고요. 그렇게 길을 가는데 석류주스가 있길래 가격을 한번 물어보니까 무려 한 잔에 8,000원이라서 아니 무슨 엔비디아 주식도 아니고 우즈벡에서 1시간 비행기 타고 왔다고 8배 떡상해버린 가격에 바로 도망쳤고요. 아니 이 고풍스러운 중세 건물들 뒤에 이질감 들게 무슨 최신식 건물이 눈에 딱 띄었는데요. 이 타워는 바로 플레임 타워라는 건데 한마디로 한국어로 말하자면 불꽃 타워예요. 뭐 열정이 많아서 이렇게 만든 건 아닐 거고, 그럼 대체 왜 이런 불꽃 모양 타워를 도시 한복판에 이질감 들게 세워놨냐? 누구 생일이라서 그런 건 아니고 여기서 아제르바이잔의 아주 독특한 특징이 하나 나옵니다. 일단 이 나라의 별명이 바로 불의 나라인데요. 그럼 대체 왜 불의 나라냐? 아제르바이잔은 무려 몇백 년 동안 꺼지지 않는 불도 있고 불을 신성시하는 종교도 있었던 데다가 심지어 현대에 와서는 이 나라 수출의 90%가 석유랑 가스라고 해요. 한마디로 여의도 불꽃축제가 이 나라에서는 거의 매일 일어나고 있는 건데, 그도 그럴 게 이 아제르바이잔이 접한 바다가 카스피해라는 곳인데요. 근데 또 이 카스피해의 별명이 무려 기름 바다라고 해요. 아니 진짜 무슨 그냥 기름이 많이 나오는 수준이 아니라 무슨 물에 기름이 둥둥 떠다닌다고 하는데, 아니 조미료를 쳐도 적당히 쳐야지. 제가 직접 검증할 겸 마침 근처에 있길래 바로 가봤는데요. 일단 겉보기에는 그냥 평범한 바다 같았는데, 그런데 이 카스피해 세계 지리 좀 공부하신 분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지역이죠. 카스피해로 말할 것 같으면 분명 지도상으로는 전부 막혀있는 호수인데 또 호수치고는 너무나도 커버리고 무엇보다 입 한번 대보면 짭짤해버리다 보니까 이걸 호수라고 치기에는 또 너무 큰 게 아닌가 하고 이게 바다인지 호수인지를 가지고 이 주변 국가들끼리 아주 그냥 수십 년간 티격태격 해주고 있다고 하는데, 근데 이 나라들이 단순히 호수냐 바다냐를 만원 내기 심심풀이 잼컨으로 하고 있는 게 아니고, 만약 이게 바다라고 인정되면 이 아제르바이잔이 훨씬 넓은 바다를 가지게 돼서 석유를 그냥 야무지게 싹싹 긁어 먹어버릴 수 있는 거고, 만약에 반대로 호수로 인정이 되면은 접한 나라들끼리 똑같이 엠빵을 해야 돼서 상대적으로 석유 엑기스 지역이 적은 이란이 이득을 보기 때문에 정말 심각하게 싸우고 있다고 해요. 아무튼 저는 정치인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증명해 볼 거는 과연 진짜 이 카스피해에는 바다에 기름이 떠다닐까 였는데, 그런데 와 진짜였습니다. 순수하게 기름이 너무 많아서 둥둥 떠다녀 버리는 느낌으로 기름막이 그냥 형성돼 있었는데요. 실제로 이 기름 때문에 카스피에는 뭐 참치가 더 기름져지는 그런 게 아니라 물고기들이 다 폐사해 버려서 해산물이 상당히 약하다고 합니다. 그래도 일단 뭐 기름은 기름이고 중앙아시아에 있다가 오랜만에 바다 봤으니까 낭만 한 잔 즐겨주고 싶어가지고 스타벅스에서 음료 하나 야무지게 사서 낭만 즐겨주려고 했는데 갈매기 때문에 넌 쳤고요. 아니 근데 갈매기 있으면 바다 아닌가? 도시 분위기는 살짝 부산 같았는데 이렇게 어마어마한 건물들이 해안선을 따라서 쭉 있었는데요. 제가 있는 곳 바로 뒤에는 무슨 오페라 하우스 뺨치는 쇼핑몰이 있길래 그럼 과연 아제르바이잔의 쇼핑몰은 대체 어떨지 너무 궁금해서 바로 가봤는데요. 쇼핑몰은 솔직히 그냥 현대백화점 그 자체였고 그렇게 나가려고 하던 길에
버스 타는 데도 있다. 칭청? 칭청, 칭청 is bad word, okay?
Okay.
Bye bye.
평소 같으면 바로 뚜껑 열려가지고 셀카봉 입게를 했겠지만 생각보다 너무 해맑아 보여서 악의가 없다는 걸로 판단하고 태미월드와의 악수의권을 선물해주면서 마무리했고요. 그렇게 잠깐 선생님도 돼보면서 밖으로 나와주니까 이날이 또 크리스마스라 가지고 무슨 뭔가 신기한 것들이 거리를 점령했는데 저는 그 중에서 무슨 앵그리버드라는 게 있길래 또 초딩 때 앵그리버드 좀 친 사람으로서 대체 뭘까 하고 바로 참여해봤는데요. 한 판당 2,400원이었고 이렇게 진짜 앵그리버드 마냥 새를 새총에 넣어가지고 쏴주면 되는데 네, 기부 잘했고요. 점심에는 룰라 케밥이라는 아제르바이잔 전통 케밥을 먹으러 갔는데 솔직히 말해서 전혀 특별한 건 없었고 그냥 허브 향이랑 양고기 향 강한 떡갈비 그 자체였어요. 덕분에 태미월드 역사상 최초로 별로 설명할 것도 없이 3초 컷 해버렸는데 그런데 이 집의 독특한 점이 아니 무슨 생수가 3,000원이어가지고 한국 김밥 천국 무료 정수기가 얼마나 대단한 건지 다시금 깨닫게 해줬는데 덕분에 오기가 발동해서 아무리 짜도 이악 물고 물 안 마시고 버텼고요. 그렇게 밥까지 먹고 숙소에서 잠깐 쉬다가 어느새 일몰 시간이 돼가지고 오늘 아제르바이잔의 수도 바쿠 투어의 마지막 코스로는 아제르바이잔에서 가장 아름다운 건물이란 헤이다르 알리예프 센터라는 곳을 갔는데요. 아니 근데 건물이 무슨 어마어마하게 웅장했는데 뭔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맞습니다. 아무리 봐도 우리나라 DDP 사촌 동생 내지 육촌 형은 될 것 같아서 한번 찾아보니까 실제로 똑같은 건축사가 설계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 개 쩔어버리는 건물에 감춰진 어두운 진실이 있었는데 이 건물에 붙은 헤이다르 알리예프 대체 누군가 하고 찾아보니까 이 인물은 아제르바이잔이 93년도에 소련에서 독립했을 때부터 본인이 죽을 때까지 독재를 한 대통령의 이름인데 문화예술센터이지만 동시에 그 대통령의 이름을 따서 일종의 독재 정권의 기념물의 역할도 겸하고 있다고 해요. 심지어 지금도 그의 아들이 이 나라를 물려받아서 통치하고 있는데 그렇게 기름이 둥둥 떠다닐 정도로 미쳐버린 바다부터 뜬금없는 관광지에서 전혀 몰랐던 의외의 독재 사실까지 접하게 되면서 저의 코카서스 여행은 시작됩니다.